마루, 마루, 마루,
마루 놔줘 이제. 마루 나랑 힐링해야 돼.
마루,
마루 나랑 힐링해야 돼. 나와봐.
마루, 마루 엄마 대신 출근해줘.
마루야, 아빠랑 힐링하기로 했지 오늘.
마루,
마루.
마루, 마루,
아, 마루 놔줘 이제.
마루.
<laughs> 놔줘.
음, 마루.
아, 내가 너도 힐링하게 해준다니까. 아, 나와봐, 나와봐. 내가 힐링하게 해줄게. 내가 뭘 샀는지 봐봐. 얼마나 이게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건데. 아,
야,
아?
뭔 소리냐 이거?
비싼 돈 주고 샀어.
뭐지? 돌, 바둑돌 소리 나는데?
어, 돌이야. 돌 샀어.
돌았니? <laughs>
<laughs> 아니, 이건 그냥,
돌을 돈 주고 샀어? 어, 저 뒷산 가면은 있는 걸 그걸 돈 주고 샀어?
아니야, 그, 그건 일반, 일반 돌이 아니야.
얘 뭐하니?
어이, 무거워. 그런, 그런 길가에 널려있는 돌이 아니라니까? 내가, 어? 요즘 마루도 힘들고 너도 힘들고 해서 힐링을 위해.
뒤에 뭐 있어? 아야! <laughs> 어떡해! 야, 너 이거 너 봤어?
아니, 왜?
테이프에 공이 붙었어, 인형이.
테이프에? 어.
어, 박스 테이프에. 그랬더니 여기 이러고 있잖아. 아, 아, 너무 귀여워. 아, 어떡해. 아, 진짜. 아, 제일 귀여워.
야, 뭐야, 우리 집 강아지 테이프 못 이겨?
아, 진짜 개 귀엽다. 아니, 뒤에서 뭐 하나 있네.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와서 이거 좀 찍어보라니까.
떼봐, 마루야. 너 똑똑하잖아. 그렇지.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에, 그러고 있어봐. 넌 뭐하냐?
자, 이제 이 돌을 데필 거야. 아, 이 돌을 데필 거야.
예?
내가 힐링하게 해준다 했지? 딱 기다려. 야, 쟤네 좀 말리고 와. 아.
아저씨들. <laughs> 상자에 머리 쳐박고 뭐하세요? 아저씨.
아우, 시끄러.
콧구멍 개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하냐? 이렇게 핫했냐, 너네? <laughs> 자세 왜?
딱 버티겠다는 거야.
오, 오.
딱 무게중심을 낮게 해가지고.
어, 근데 테이프에서 뜯었네?
내가 오늘 이걸로 핀란드식 사우나를 만들어줄게.
타닥타닥 소리가 난다잉. 예?
핀란드식 사우나, 너 핀란드 안 가봤지?
<laughs> 넌 가봤어?
아, 나도 안 가봤어. 핀란드식 사우나. 이 돌을 데펴가지고 여기 위에 물을 붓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물이 기화하겠지.
돌, 돌이 식는다.
그렇지. <laughs> 돌이 식지. 근데 어떻게 되면서 돌이 식을까?
아차, 아차.
<laughs> 그치.
<laughs> 그치.
근데 그치. 저희 집 화장실을 사우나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야, 타닥타닥 소리 난다. 원래, 원래 나는 거야?
그건 잘 모르겠는데 돌이 익는 소리 아닐까?
어, 어린이 여러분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얘네 뭔데 옆에 이렇게.
불멍. 근데 소리 좋잖아. 야, 에이에스엠알.
근데 뭔가 호두마루 입고 타닥타닥 소리 나니까 좋다잉.
응. 기다리고 있어봐.
호두 궁금한가 봐.
고기 굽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이제 다 데펴진 것 같아. 다 뜨거우니 거기 있어.
둘이 표정 똑같아. <laughs> 너무 귀엽다. 갸우뚱거려 어떡해?
오, 열기가 여기까지 겨, 상당한데?
오, 여기 물 흐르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뜨거운 기운 확 올라오지? 그지?
오,
보여?
오, 야, 습해졌어.
음, 이게 핀란드식 사우나야.
<laughs> 놀, 놀러 온 것 같다.
어때? 후끈후끈하지?
짠.
오,
나 약간 찜질방 분위기 내려고.
오, 후끈후끈해.
<laughs> 아이, 아빠 이거 뭐예요?
좋아. 오, 좋아, 좋아. 음, 음.
독일.
습식 사우나 갈 필요 없어. 집에서 만들면 돼.
어우,
마루 왜, 왜? 더워? <laughs> 마루 더워.
<laughs> 벌써? 안, 안 되는데?
아, 좀만 버텨. 원래 이렇게 땀 빼는 거요.
응, 맞아.
야, 발바닥 축축해. 음.
아그 이뻐. 아그죠, 아그죠. 아빠가 이렇게 너네를 위해서 해준다, 얘들아. 그지? 감동이다, 아주. 응?
에, 아빠가 양머리 만들어줄게.
이런 아빠가 어딨어. 그치? <laughs> 하자, 그 이뻐.
나와. 아주 좋지. 원래 이렇게 한국인은 얘들아 땀을 빼야 돼.
그래.
음.
어? 한국계는 이렇게 하는 거야.
땀을 쭉쭉 빼야지. 그리고 호두 막 딱 앉아가지고 저 불 옆에 싹 앉아가지고.
그래, 그래, 그래.
응.
야, 좋다.
<laughs> 니 양머리야?
호두 할 거야?
호두 머리가 조금 해가지고. 아, 야, 근데 개 귀엽다. <laughs> 안 보인대. 아, 뒷모습 되게 너무 귀여운데?
야, 이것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보여, 보여줘.
호두 좋아? 귀엽지?
아이씨, 귀여워.
양말 귀엽지? 아, 좋다. 이거지.
이.
구운 계란? 아, 좋아? 괜찮아? 만족해?
저도 들어갈래요.
아, 그래, 들어와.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아.
뭐 저렇게 <laughs> 풀짝 뛰냐?
이거 좀 밀어놓자. 어우, 너무 뜨겁다. 어우.
조심조심. 아이고.
어휴.
아이고, 교대. 아이고.
여기 좋지. 아.
아이고, 너구리 손님.
아, 마루 남았어?
<laughs> 아유, 너구리 손님.
아, 자. 마루 남았어.
아이고. <laughs> 얘는 왜 이렇게 웃기냐?
좋다. 아, 좋다.
<laughs>
어, 식혜나 한잔 하자. 진짜 아주머니, 식혜 하나만 주세요.
아주머니?
어, 언니! 식혜 한 잔만.
<laughs> 너 몇 살이야?
아이, 이쁘면 다 언니지.
어? 자, 삼천 원.
예?
<laughs>
삼천 원? 아.
다 계란.
오.
계란 세 개. 한, 어? 너 두 개 먹고 얘 하나 줘.
언니, 잠깐만.
왜?
언니, 나한테 사기쳐?
<laughs> 아니, 왜?
언니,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나한테 사기쳤어?
계란이 아니야?
세 개인 줄 알았어, 나도.
뭐야, 이거?
호두, 호두 계란 신났어. 나도 계란.
<laughs> 아, 계란이어서.
아, 아, 호두 찜질방엔 역시 계란이지.
아, 귀여워. 꼬리 흔드는 거 봐.
어?
미쳤나봐.
노른자 먹을래?
네.
너 이거 덥지? <laughs> 오랫동안 잘 버틴다. 그러면 호두 좀 더 큰 거.
아, 너무 귀여워.
음.
아, 너네 식혜를 못 먹는 게 너무 아쉽다. 이 맛있는 걸 못 먹다니.
아.
<laughs> 아저씨라며.
음. 아.
아,
들어오지 마. 아빠 오늘 혼자만 시간 좀 즐기고 싶어.
약간 같이 힐링한다더니.
아니, 여기 보기와 다르게 밑이 엄청 따뜻해.
음.
지금 이 안, 이 area가 딱 욕조 area가 엄청 따뜻해.
그래.
응.
얘들아, 아빠 그러면 혼자 힐링하라 하고 우리 나가자.
음.
어우, 어우, 시원해. 어우, 어우, 시원해.
어때, 맛 괜찮아? 이거지. 야! 야, 연기 다 남아!